야, 열식이 진짜 핸디 10원 다르다 달라.
좋습니다.
내가 채를 저거 뿌리 이렇게 쭉쭉 말아주는 거 기억나요?
네.
그때 이후부터 본인이 좋아진 거 보이지? 더비치 골프장 들어가는 입구 연산홍이 아주 환상으로 펴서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. 야, 아침바다는 더 멋있고요. 야, 진짜 시합 구경도 오시고 한번 와보십시오. 내가 꼭 선전하는 것 같다. 정말 좋아요.
네, 해주세요.
너 혼자 해, 너 혼자.
KPGA 현역 선수분들이
아, 얘만 선수.
오늘 연습 라운딩 하러 오셔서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. 죄송한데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김봉섭입니다.
아, 김동섭 선수.
김봉섭.
봉섭. 오, 유명 선수네. 그럼 세 분은 친구분이시고.
네네네.
야,
어저께
야, 진짜.
그 동영상인데?
예. 프로님 오늘 이번에는 최우승 하십시오.
아, 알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예, 예. 축하드립니다.
네.
일단 미리 축하.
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네.
김프로님 연습 스윙하고 있습니다. 오.
자, 잘 갔. Nice on. 들어갈게요.
좋다. 잘 친다. 내용이 아주 좋다.
됐다. 그만.
똑같은 데로 간다.
그래요?
네? 그 공을 닦아야 된다. 공이 엄청 이런데 지금.
야, 이거 첫 홀부터 버디했는데 이게 돈을 못 받잖아요. 몸풀기라서.
그렇네요.
아,
자, 2월부터입니까, 그럼?
예.
네.
그러면은.
야, 오늘 우리 대표님 패션 멋집니다, 아주.
멋집니까?
예. 아, 잘 나오네. 멋있게 나오네.
어우, 너무 오른쪽인데.
160m second shot입니다. 우와. 어? 원장님 <laughs> 넘었는데요.
끝내주자.
네. 아, 나 모자래.
야, 오늘 유명호 회원님 복장 좋습니다, 아주. 뒤로 너무 지지 말고 체중 앞으로 가야 돼.
앞으로 가야 되는데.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안 돼. 큰일 났다. 딱 됐다.
딱 됐어요.
네.
머리 1cm 우로 살짝만 돌리세요. 그렇지. 자, 급내리막에 퍼트를 합니다. 10m 퍼트. 급내리막 퍼트.
아유, 너무 크나. 그래도 막 양호하다.
나이스.
양호해.
자, 고수분의 파퍼트 한번 보겠습니다.
공이 엄청 잘 쳐요.
1.5m 파퍼트.
오, 우리 세 명 다.
아유, 이거 뭐야?
세 명 다 옆에 서서.
아이씨. 저, 암백 보고 쳐. 암백 쪽으로.
아, good shot.
야.
채 잘 넘어간다.
대박.
진짜 기가 막힌다, 채 넘어가는.
진짜 대박.
명옥 씨 한 1, 2년 더 지나면 동수 오빠하고 맞짱 떠도 되겠다.
네.
진짜로.
이기지 뭐. <laughs> 남자는 오비가 많이 나니.
자, 잘 갔다.
자,
아, 와, <gasps> 대박.
대박.
예? 예?
대박이야. 20m 급 내리막 잘 굴러오고 있습니다.
아닌데.
뭐지?
저쪽 방향을.
방향을 잘못 봤어. 방향을 잘못 봤어요. 야, 오늘 퍼트 나 뭐 버디를 달고 산다, 달고 살아.
아, 저.
아, 경치 저기 너무 좋은데.
와, 본인 입으로 달고 산다 이런 말씀을 하시.
미안해가지고. <laughs>
원장님 짱. 아,
야, 진짜.
버디만 두 개.
아니, 세 홀 했는데.
버디만 두 개. 버디만 두 개.
한 번 더 이야기해줘라.
인정미 없으시다.
예?
버디만 두 개. 세 홀 돌고 버디만.
세 홀 돌고 버디 두 개는 뭐.
야, 파3 내리막 경치 진짜.
Good shot!
오, 좋다.
아, 당겨졌어.
왼쪽이다.
해저드 갈 것 같은데.
어디 떨어졌어?
선생님, 바위 뒤에 떨어졌어요.
근데 뭐 물에는 안 빠졌다.
아이고, 잘 안 들어간다.
와. 원래 여자들은 그걸 잘 못해.
<clears throat> 야, 정말 환상이다, 환상이라. 이 유튜브가 나가게 되면 여러분들 꼭 한번 와서 한번 쳐보십시오. 너무 그림이네, 그림.
좋아.
좋다. 홀인원 이거 뭐고 이거.
됐어. 자. 오우, 붙었다.
8번 쳤으면 나갈 뻔했어요.
내가 길다 안 카더나.
네, 큰일 날 뻔했어요.
백채라고. 수빈이는 나한테 한타 줘야 돼요, 이번에. 저 5인 걸 사는 게.
저 잠정벌 치고 가겠습니다. 칠 수 있으면 치고 안 되면 멀리건.
오케이.
어제도 여기서 두 번 쳤거든요.
야, 골프는내인생 유튜브 팬이신데 이 회원님께서 초청을 해줘서 평생 못 올 골프장에 와서 이렇게 라운딩을 하고 있습니다.
자,
자, 80대 초반 치시는 분이 러프에서 어프로치를 하겠습니다. 정말 어려운 상황. 백스윙 충분히 하세요. 나이스! 아주 잘 쳤어요.
아, 너무 크다. 이래. 개똥대가리네.
들어가냐, 들어가냐.
짧아, 잘라.
짧다. 또.
됐다.
나이스. 신중하게 쳤어요. 보지 말고 1m짜리 숏 같다. 아까비.
아까비, 아까비. 가시죠.
이 홀에서 안 되는 거는 이 홀로 마치고, 예, 아까운 거는 맞는데 이 홀에서 안 되는 이 홀로 그냥 마치는 거래.
네. <laughs> 아까워가지고.
알았죠?
네.
예.
키레 친보래.
아, 오른쪽에.
벙커 우측.
응?
너무 많이 보면 안 되고.
저 먼 벙커 뒤에
벙커.
저 먼데 빵카 있잖아, 피레치.
저 멀리.
저기 피레침이 아니고 그거 아이가?
피레칩.
중계탑 아이가?
자,
야!
요게
사모님 굿샷!
왼손을 잡아 당겨서 슬라이스 난 거라고.
저 지금 제대로 못 하고.
그럼 저쪽에 가서 손으로 빈스윙 하세요.
네.
왼손을 당겨서 그래요. 이렇게 퉁퉁 놓으세요. 소리 안 나게 뒤에서.
여기 벙커는 어떻게 요즘에 편해?
아, 아, 벙커에서
왼쪽이다.
나 빼, 나 빼.
앞핀이라서 고객님.
좋았습니다. 원래 한 9월, 10월 되면 싱글 웃자다 마담 보겠는데 그때 한 대표한테 잔치 한번 하나 하십시오.
무용한 솜씨가 딱 나타나네.
<laughs>
진짜요? <laughs>
좋다.
야, 열식이 진짜 핸디 10원 다르다 달라.
좋습니다. <laughs>
우측이라 괜찮.
때 내가 채를 저거 뿌리 이렇게 쭉쭉 날아주는 거 기억나요?
네.
그때 이후부터 본인이 좋아진 거 보이지?
요즘은 잘
그때 한 너대월 지나고 나서부터 그때 그게 오기 시작하더라고.
이긴다 버리가.